구미의 한 빌라에서 숨진 채 발견된 세 살 여아 사건에 대한 경찰 수사가 마무리됐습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로 외할머니로 알려졌던 친모를 구속했지만 이외에는 별다른 성과를 얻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죠. 자세한 내용 프로파일러이시자 충북대에서 범죄학을 강제, 강의하고 있는 배상훈 교수와 함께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사건이 너무 어렵기도 하고 이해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지난주에도 이제 교수님과 관련 얘기를 나눴었는데 오늘 구미경찰서가 숨진 아이의 친모로 밝혀진 석모 씨, 음, 사체 유기 미수 혐의 추가해서 경찰에 송치를 했습니다. 지금 시신을 유기하려던 정황에 대해서 단서를 찾은 건가요? 어떻습니까?
예, 지금 이 송치한 죄명이 두 개입니다.
네.
미성년자 약취죄와 사체 유기 미수죄인데 각각은 대상이 다릅니다. 음. 미성년자 약취죄는 지금 사라져서 없는 아이에 대한 미성년자 약취고, 지금 사체 유기 미수는 지금 발견된 아이, 사체 아이에 대한 죄입니다.
네. 네. 어.
그러니까 둘 다 대상이 다른 거고요.
아, 그렇군요. 네. 그 아이가 둘이 있다는 이제 가정, 둘이 있었다는 가정 하에, 네.
예, 가정하에서 하에서 각각에 따라서 죄가 다른 부분인 거고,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애초에 알려졌던 거는 십 일 날 발견해서 신고했다고 하는데 사실은 구 일 날 발견했다고 합니다.
네. 아, 네. 친모가, 음.
그, 예, 친모가 발견해, 석 씨가 발견해갖고 하루를 두고 그 다음 날 이제 그 신고를 한 것인데, 그 중간에 하루, 하룻밤 동안 아마도 사체를 어떻게 유기하고자 하는 모의를 했고 그것을 진술을 받았기 때문에 사체 유기 미수죄가 추가된 겁니다.
석 씨가, 네. 음. 네. 추가된 거군요.
예, 예.
음, 그리고 그 미성년자 약취라는 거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사라지고 없는 그 아이에 대해서 지금, 음, 알겠습니다.
없는 아이에 대한 죄입니다. 예, 예.
그 이 남편 김 씨가 음, 경찰에 신고를 한 건데, 그럼 그 남편이 사실 이제 여러 가지 상황에서 참 모른다라는 취지로 그동안 얘기를 해왔잖아요. 일부 보도에 따르면. 이 사체 유기에 가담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러니까 그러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네네.
근데 결국은 신고를 했으니까 남편은 전체적인 상황에 대해서 몰랐을 가능성이 지금 정황상 나타나는 거죠.
아, 몰랐을 가능성.
예, 왜냐하면 그때 발견했고, 근데 사실 그 아이는 석 씨의 입장에서 봐서, 봐서는 자기 친딸의 아이로 지금까지 그때까지 그랬던 거 아닙니까?
네. 주장을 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자기 남편한테 그런 여러 얘기를 하면서 뭐 여러 가지 설득을 했을 수도 있고, 그런 과정에서 하루가 묵히고 그 다음날 신고가 돼서 사건화가 된 거죠.
음. 음. 네. 지금 지난주에 이제 배 교수님하고 얘기했을 때와 지금 일주일이 지났어요. 어, 일주일 사이에 진전된 내용이 뭐가 있습니까?
참 죄송하게도 참혹한 수사 실패죠.
아, 수사 실패라고 지금 보십니까?
네, 왜냐하면 그때 상황에서 단 한, 하나도 입증한 바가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친부가 누구인지, 그 아이가 어떻게 죽었는지, 그리고 실제로 여러 가지 정황상 석모 씨가 출산을 했다고 하는 정황을 찾았느냐, 그것도 못 찾았습니다. 예.
그것도, 네.
그러니까 오늘 구미경찰서에서 발표한 거는 사실은 그 일주일 전의 상황과 하나도 진전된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금 그러니까 친모로 밝혀진 석모 씨, 석모 씨의 경우에는 산부인과 기록 같은 것도 없는 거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과수에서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 어, 디엔에이 이제 확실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출산했다라고 인정하지도 않고 있고요.
그렇죠. 지금 이제 국과수의 검사가 자기들도 이상하니까 세 번을 연속해서 했고 본인 석 씨한테 얘기해서 이의를 제기하니까 다시 한번 해갖고 네 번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여러 차례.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국과수에서 실수를 하거나 뭔가 잘못됐다고 하면 이건 대한민국 형사사법체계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건 생, 생, 상상하기 싫은데요.
왜냐하면 상상하기 싫고 만약에 그랬다고 하면 큰 문제입니다.
네, 그 정도는.
이건 뭐 이 사건만이 아니라 국과수가 지금까지 디엔에이로 분석했던 사건이 다시 다 재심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국과수는 그럴 가능성은 사실 없다고 보는, 보는 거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러면 분명한 거는 석 씨가 거짓말하는 거죠.
음.
왜냐하면 다른 가능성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디엔에이 상으로 보면은 지금 석 씨가 거짓말하고 있는데 그걸 전혀 인정하지 않고 있잖아요, 지금까지.
전혀 인정하지 않고 오늘 송치될 때도 여러 가지 기자를 붙잡고도 하소연도 하고 자기 말을 믿어달라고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강력한 얘기를 오늘 송치하는 과정에서 했습니다.
네. 어. 네.
어, 극구 부인 그 이상이죠.
극구 부인하는 취지로 계속.
왜냐하면 자기 억울하다까지도 얘기를 했으니까요.
억울하다, 뭐 거의 이런. 어. 그러면 지금 딱 떨어지는 건 디엔에이가 일치한다라는 거고, 석모 씨는 말씀드린 대로 산부인과 기록이 없어서 이제 다른 단서를 찾아야 되는 건데, 예를 들어 뭐 전화 통화 기록이나 문자나 이런 것들을 다 추적했다는 거 아닙니까, 경찰이?
예, 예.
근데 뭐가 안 나왔어요?
구미경찰서에서 그죠, 수십 명의 형사를 동원해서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것은 통화 기록, 카드 기록, 그리고 이제 버스 카드 같은 경우 이 이동 기록, 그리고 에스엔에스 같은 거.
네. 그렇겠죠. 네. 음. 네. 네.
그리고 그, 그, 그분 석 씨가 주변 친구들을 다 탐문을 한 거죠.
음.
근데 이천십팔 년 삼월에 출산할 즈음에 다른 정황이 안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산부인과 병원에 뭐 진료받으러 갔다거나 아니면 아이를 출산했으면은 뭐 유모차를 샀다거나 예를 들면 이제 카드 기록 등등.
그렇죠.
그런데 관련된 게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지금까지 수사 결과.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경찰도 상식을 떠, 넘어서야 된다고 주장하는 것도 그겁니다. 만약에 이천십팔 년도 삼월쯤에 출산을 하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출산용품을 샀거나 그랬으면 증거가 나오겠죠.
네. 뭐 하나라도 있으면요.
그리고 그걸 팔았던 사람이 얘기를 했겠죠.
네. 그렇죠.
근데 그것도 아니고 인터넷 기록도 없고 그러면은 도대체 이 사람이 난 거는 맞는 거냐라고 하는 다시 의문이 제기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원래 엄마로 알려졌었지만 사실 아닌 그 김 씨, 지금 이십 대 뭐라는 딸 김모 씨.
예, 딸, 예.
김모 씨는 어떤 진술의 변화가 있습니까?
김모 씨 사건은 이미 경, 검찰에 송치된 상태고요.
음, 네네. 이미 구속돼 있고요.
그렇죠. 구속돼 있는 거고 지금 입장은 석씨 사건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지금 분리된 상태인 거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사실 좀 이것이 같이 대질신문이라든가 이걸 같이 했으면 더 좋았을 것을 이게 하나는 검찰로 넘어가 있는 거고 지금 석씨 사건은 경찰 단계에서 검찰로 넘어가 있으니까 그게 사실은 좀 하기가 어려웠던 상태였거든요.
네. 지금이라도 대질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지난주 이제 배 교수님이 의심하신 게 어쨌든 부모 자식 관계니까 석모 씨랑 딸 김모 씨랑 둘이 이제 공모를 해서 이 아이를 어떻게 뭐 바꿔 바꿨다라는 표현도 그렇지만 어쨌든 그 김 씨의 딸인 것처럼 이제 외부에 보이게 하고 또 김 씨가 출산한 것으로 지금 뭐 추정할 수 있는 그 아이의 어떤 그런 것들을 보려면 충분히 대질신문을 지금 할 수 있지 않나요?
그러면 이제 그게 한, 한, 한 피의자는 검찰에 가 있고 김모 씨는 지금은 지금까지는 석 씨가 경찰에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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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송치가 됐으니까 검찰의 쪽에 예 그러니까 대질신문을 하거나 여러 가지 방법을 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네.
이게 참 제도가 이렇게 돼버리니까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분리가 되니까.
분리가 돼 있으니까.
네. 근데 지금 저희들 설명을 들어도 좀 이해를 할 수 없고 그렇다면 이제 단서가 나와야 되는데 단서도 없고 그래서인지 이제 프로파일러 세 명을 투입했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도 지금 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십니까? 이 상황을 평가하시기에는.
이게 프로파일러 투입 시기가 늦었다.
늦었다.
왜냐하면은 프로파일러들의 면담이라는 것은 다른 정보가 일정 정도 차단된 상태에서 해야 되는데 형사들이 다른 분에 대한 정보를 분명히 제공, 그러니까 취조하는 과정에 제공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음. 그렇죠. 질문 자체가 이제 그렇죠.
예, 예.
네.
그러면 석 씨가 조금의 어떤 어떤 지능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이거를 이제 재가공해 갖고 하기 때문에 실제로 프로파일들의 이런 interrogation 면담은 시기가 중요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라포 형성이 안 됐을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교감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로 이 짧은 시간에 얻기가 되게 쉽, 어렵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그런데 저희들이 이제 보도를 보면은 프로파일러를 투입하는 시기가 보통 하다 하다 안 돼서 정말 이상해서 조금 시차를 두고 투입하는 거로 인, 인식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교수님 말씀 들어보면 아예 초기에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가요?
원래 매뉴얼에는 초기에 하야, 하게 돼 있었는데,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형사들이 현장 형사들이 사실은 충돌, 그러니까 충돌이라고 하면 이게 좀 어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매뉴얼이 조금 바뀐 거고요.
아, 투입 시기가. 네. 아. 서로 좀 그렇죠. 아. 네.
그렇지만은 어쨌든 실제로 좋은 결과가 안 나와서 참 아쉽습니다.
음.
예.
그리고 또 이 부분도 궁금합니다. 이 경북경찰청 과학수사과에서 이제 석 씨에게 실제 이제 친모로 밝혀진 그 석 씨에게 거짓말 탐지 검사를 했는데 주요 질문에 거짓 반응이 나왔어요. 이런 보도들이 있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어제까지는 분명히 했다고 나와 있는데 오늘 브리핑에서는 검사 자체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오늘은요?
예, 예.
음, 잘못된 보도인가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경험상의 경찰의 이런 워딩은 실제로는 했는데 아마 동의를 못 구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아, 그 당사자한테요?
예, 예. 동의를 못 구하면 이건 결과를 쓸 수도 없고 이건 상당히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인데 구미경찰서도 얘기하는 그겁니다.
어. 음.
거짓말 탐지기라는 건 본인이 동의해야 하고 심리 상태를 충족해야 되기 때문에 하지 않았다.
음.
그럼 어제까지 기자들이 취재한 건 뭐죠?
그러니까. 그냥 없는 거를 그냥 쓰진 않을 텐데 아무리 그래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아무리 기자, 기자분들이 그렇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결국은 아마도 조금 하긴 했는데 동의 과정이 아마 약간 좀 어긋났기 때문에 그 얘기는 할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음.
근데 하긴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누군지를 밝히지, 밝힐 수 없다고 경찰이 얘기하는 거 보니까 제가 추정하는 바로는 아마도 한 것 같습니다.
어. 네. 음, 아마도 한 것 같-, 같다.
근데 결과가 시원치 않으니까 그냥 없었던 걸로 한 것 같습니다.
음. 아까 잠깐 언급을 해주셨지만 석 씨 오늘 이제 호송 차량으로 이동하면서 억울하냐 물으니까 그렇다고 했고 제가 아니라고 얘기할 땐 제발 진심을 믿어주셨으면 좋겠다. 굉장히 강력하게 얘기를 했어요.
국과수 얘기도 했습니다.
네, 이 심리, 네네.
만인이 믿고 있는 국과수 얘기도 했고.
음, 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거는?
근데 과학은, 과학은 국과수가 맞다고 하면은 이 사람은 거짓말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보통 디엔에이 결과도 나오면 웬만하면 인정을 하게 마련이잖아요. 그러니까 더 힘든 것 같아요, 이 사건 이해하기가.
그런데 만약에 지금 사라진 아이와 어떤 관계가 있다고 하면, 사라진 아이를 지키려고 한다 라고 하는 강력한 동기가 있다고 하면 이 사람의 이런 거짓말은 자기 부재죠.
네. 네. 음.
범인은 자기 죄에 대해서 부정할 수 있습니다.
그죠.
예, 당사자 그럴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자기의 어떤 뭐 자기 혈연과 관련된 부분이라고 하면 이 정도도 강력하게 거짓말도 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당사자는 그럴 수 있죠. 네, 사람이. 네, 네. 네. 그럼 또 의문은 그 이십 대 김모 씨 딸. 그 딸은 삼, 산부인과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출산한 기록이 남아있는 거죠.
그렇죠. 예, 병원 기록도 있고 담당 의사도 확인을 해줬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사라진 아이로 표현되는 그런 부분이고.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어, 교수님 보시기에는 그 부분도 약간 좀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없다 이런 입장이신가요? 어떠신가요?
그러니까 다른 가능성이 막혀버리니까 아주 작지만 그것도 혹시 고려해 봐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어. 하, 참 어렵네요. 네.
그러니까 검찰 수사에서는 그것도 아마 고려가 될 겁니다.
음.
경찰 수사에서는 시간 때문에 못했지만은, 그리고 당사자가 그걸 못했지만은 검찰은 지금 석씨 김씨를 다 수사를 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통합해 갖고 수사하려고 하면 그것도 다 다시 한번 검토를 할 겁니다.
네네네. 다시 그 산부인과 기록조차도 다시 한번 면밀하게.
예, 예, 예. 씨씨티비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 사람인지.
아, 그 병원에 왔다 갔다 하는 그 기록도 씨씨티비가 있겠네요.
그렇죠. 당연하죠. 예, 예.
삼 년이 좀 지나긴 했지만.
씨씨티비 아니면 뭔가 여러 가지 그때 종이에 어떤 슬립에 썼던 지문 같은 것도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음.
그것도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쵸. 인적사항을 이제 확인을 하고 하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쵸. 입원할 때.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저는 가, 가장 좀 최근에 가슴 아팠던 게 이거는 너무 윤리의 문제인데 그 언론의 윤리. 그 아이 사진이 공개됐어요. 이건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어, 저는 이거는 대단히 잘 부적절하다고, 부적절한 정도가 아니라, 예, 죽은 아이도 인권이 있는 겁니다.
네, 좀 정말 깜짝 놀랐어요. 네. 당연하죠. 네.
그리고 그 아이의 얼굴을 공개해서 이 수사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은 그걸 공개한 측에서 분명히 입증을 해야 되는데, 어떤 도움이라든가 어떤 공익적 목적이 어딘가에, 이거는 자극적인 클릭수 장사, 좀 심하게 말하면은 석, 혹시 그 가해자 석 씨의 얼굴을 공개한 것은 어떤 재벌받기 위한 목적이라고 하면 그건 가능하다고 쳐도 아이의 얼굴을 이렇게 대놓고 한다는 것은 무, 그 사람들한테 어떤 권리가 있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네네. 완전히 그러니까요.
그건 대단히 부적절한 거라고 저는 봅니다.
완전히 가십거리로 전락시켜 버렸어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저는 어 아무리 언론이 급하다고 해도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건가. 이제 그 아이 인권 어 지금 또 안타깝게 사망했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건지 저는 너무 심한 상태다 지금 언론의 상태가.
예. 너무 일종의 추정놀이식으로 흘, 어떤 이런 거는 이거는 우리 언론이 뭐 제가 그럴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좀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아 누구라도요. 네.
예.
이거는 사실 저는 그런 기사를 보고 싶지 않거든요.
그렇죠. 예.
네. 이 신상 공개 어쨌든 너무나 미궁에 빠졌고 뭔가 자료를 추적해도 지금 발견되는 어떤 정황이나 증거가 없으니까 이제 뭐 신상 공개를 통해서 어느 정도 제보를 받는다라는 건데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보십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석모 씨의 얼굴을 뭐 약간 가려졌지만 된다고 하면은 혹시라도 심경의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네네. 네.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 결국은 친, 친부가 있, 있지 않, 있겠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그 사람의 심경의 변화가 있을 수 있는 거고요.
음. 네.
그걸 지금 뭐 바란다면 그쪽을 바라면은 사건 전모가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약간 좀 겨냥하는. 네. 네. 아, 삼사이오 번님이 문자 주셨는데요. 조신하게 말하고 싶지만 표현 방법이 없네요. 정말 파렴치하다라는 표현밖에 안 나옵니다. 꼭 밝혀졌으면 하면서 간절히 바라봅니다. 이렇게 문자를 주셨습니다. 어, 앞으로 이제 그 구속기간 거쳐서 검찰, 이제 결국 이제 검찰이 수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야 될까요? 지금 상황에서?
기본적으로 석 씨와 김 씨의 대질신문이라든가 둘 사이의 관계를 집중적으로 본다면은 둘이 공모를 했는지 전혀 모르는 관계인지, 그러니까 그 상황에 대해서 그걸 지금 검찰에서는 같이 할 수 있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그렇죠. 네네.
통합해 갖고 그런 뭐가 단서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일단 대질신문이 중요해 보인다.
그렇죠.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상훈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